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interCAD Editor 소개를 맡게 된 인터엑소프트의 김동현입니다. 우선 interCAD Editor를 소개하기 전에 간단한 회사 소개를 먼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인터엑소프트는 최초 2008년 interCAD Basic으로 시작을 해서 2016년에는 interCAD Editor를 통해 작업자들의 업무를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을 개발한 회사입니다. 현재 같은 경우에는 EDA 소프트웨어 전문 개발 전문 기업으로 진행이 되어 있고, 저희 이제 EDA 제품 개발 및 판매를 진행하고 있으며 용역 개발 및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 interCAD Editor 내 솔루션 운영이나 유지 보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interCAD Editor를 소개하기 전에 간단하게 이 제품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interCAD Editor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기존의 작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다양한 ECAD tool들의 Cadence나 지멘스, Zuken, Altium 등 다양한 tool들을 사용을 하고, 이러한 tool들을 사용한 후에 회로도 디자인이나 PCB 디자인, CAM 파일들을 각각의 tool들로 검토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tool들이 필요한 것에 반면에 저희 interCAD Editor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각각의 tool들을 필요한 것과는 다르게 하나의 interCAD 내로 회로도나 PCB, Gerber, ODB, DXF 등 다양한 파일들을 함께 열고 해당 도면들을 함께 볼 수 있는 viewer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viewer들을 통해서 도면들을 비교를 하고 도면들을 변환해서 이제 모든 팀원과 협력사 간에 추가 비용 없이 도면을 검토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해당 기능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화면이 저희 interCAD Editor를 처음에 열람했을 때 보실 수 있는 화면인데, 저희 에디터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양한 EDA tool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로도, PCB, CAM 파일 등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때 이러한 도면들을 열었을 때 저희 에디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가지 요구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로 PCB 도면을 열람을 진행을 했을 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tool들을 열람을 가능하지만 tool의 설치 여부나 라이센스 필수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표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PADS에 있는 이런 ASCII 파일이나 아니면은 Altium에 있는 .ascii 형식인 schematic DOC나 이제 혹은 Board Station의 geom ASCII 같은 이런 tool들 같은 경우에는 interCAD Editor에 설치되어 있는 PC에 Xpedition이나 PADS 이런 tool들이 설치 없이도 도면을 열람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 회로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EDF 파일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EDF 파일이 있으실 경우에는 해당 tool이 없어도 이런 EDF 파일만을 통해서 회로도를 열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interCAD Editor에서 설명을 드릴 텐데 제가 화면에서 이런 식으로 파워포인트를 설명하는 것보다 직접 한번 제가 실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교육 전에 이런 Webex를 진행한다는 메일 안에 해당 경로를 제가 적어놨기 때문에 해당 경로에서 파일을 다운받아서 같이 파워포인트를 보시거나 아니면 에디터를 통해서 같이 한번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interCAD Editor에 대한 설명을 실질적으로 사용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interCAD Editor에서 도면을 열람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nterCAD Editor에서 도면을 열람할 수 있는 방법은 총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From Running Application이라는 기능으로 이렇게 interCAD Editor 외에 회로도랑 PCB 도면을 제가 열어놨는데 이런 도면들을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파일을 열람하는 방법을 지원을 하고 있고, 아니면 여기 있는 해당 목록에서 내가 열람하고 싶은 목록을 선택하신 다음에 파일을 선택해서 열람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 방법으로는 이런 탐색기에서 파일을 끌어다 놓는 drag and drop 방식으로 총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From Running Application 기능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From Running Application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열람되어 있는 tool들을 자동으로 인식해서 열람하는 기능인데, 현재 interCAD Editor 같은 경우에는 최대 두 개의 도면을 열람을 하실 수가 있고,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도면 선택을 하시고 OK를 누르시게 되면 에디터 상에는 보이진 않지만 OrCAD 캡처에서는 EDIF 파일을 추출해서 자동으로 회로도 도면을 import를 하게 되고, PADS에서는 ASCII 파일을 열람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럼 탭을 선택을 했을 때 회로도 도면과 PCB 도면이 한 번에 올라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상단에 있는 더블 tap을 클릭을 하셔서 한 번에 두 개의 도면을 검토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dual 모니터들을 많이 사용하고 계신데, 크롬처럼 탭을 해당 tool에서 밖으로 내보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한쪽에는 이런 PCB 도면만 검토를 하고 한쪽에서는 회로도 도면을 검토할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interCAD Editor에서 가장 많이들 사용하시는 기능 중 하나가 cross probing이라는 기능입니다.
이제 cross probing 기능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reference를 가진 부품, 심볼, net를 자동으로 잡아주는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은 우측 상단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해서 비활성시키거나 활성화시키실 수 있고, 우측에 있는 리본 메뉴를 통해서 M-Link, TapLink, TapView Sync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M-Link 같은 경우에는 Application Link의 줄임말로 interCAD Editor와 그 외에 다른 tool들과 함께 연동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예시로 제가 이런 interCAD Editor에 있는 PCB에서 이 P3이라는 부품을 클릭을 하게 되면 OrCAD 캡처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동일한 reference를 가진 해당 심볼을 잡아주게 되고, 해당 기능은 반대로도 만약 제가 P6이라는 심볼을 선택했을 때 P6라는 reference를 가진 부품이 선택이 되게 됩니다. 해당 기능은 에디터와 interCAD Editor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OrCAD 캡처에 열려있는 회로도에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에디터에 올라온 PCB 간에서도 서로 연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M-Link뿐만 아니라 TapLink도 지원을 하고 있는데, interCAD Editor 내부의 회로도랑 PCB 도면 두 가지를 열람을 했을 때 여기서 동일하게 하나의 부품을 선택을 하게 되면 해당의 부품에 대한 심볼이 자동으로 선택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만약에 여기처럼 선택이 됐을 때 확대되는 부분이 좀 더 확대되거나 축소가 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interCAD Editor 우측 상단에 있는 Preference에 여기 보이시는 Zoom Scale을 늘려주시게 되면 동일한 부품을 다시 한번 선택했을 때 그 부분이 크게 확대돼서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들께서는 원하시는 배율로 해당 도면을 확대하거나 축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기능으로는 hotkey라는 기능인데, hotkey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들마다 사용하는 마우스 설정이 다르기 때문에 hotkey에 있는 리본 메뉴를 눌러서 가장 많이들 쓰시는 메이저 tool들의 마우스 설정을 같이 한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hotkey라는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메이저 tool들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뿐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마우스 설정을 customizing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